네, 안녕하십니까, 톰 아찌입니다. 예, 오늘 또 천정 철거를 하고 나서 나머지 지금 여름 배관, 엑셀 배관, 지금 이게 엑셀 배관 철거해야 되겠죠. 철거하고 싱크 다 철거할 겁니다. 싱크 철거하고 그 다음에 쭉 가서, 겨울이라서 좀 춥습니다. 요 나무도 전부 폐기물 업체 얘기하니까 천차만별입니다, 가격이. 그래서 그냥 요 우리 카메라 감독님하고 둘이서 같이 처리할 겁니다. 요 스티로폴하고. 그래가지고 폐기물, 산업 폐기물 처리장을 집 근처에 알아놔가지고 그쪽에 버릴 겁니다. 한쪽에 모아야 되겠습니다. 한쪽에. 나중에 철거할 때 저거 치니까. 언제 거지? 이게 보통 연도가 나옵니다. 저 연도가 나오는데 97이라 돼 있는데 97년도 건가? 97년도 거. 97년도 20년 됐네요. 나중에 내부에 있던 물이 빠집니다. 자를게요. 문짝부터 뜯을게요. 문짝 해체. 문자를 뜯었습니다. 문자를 뜯고 이 피스 하나만 풀면 됩니다. 근데 지금 요 같은 경우는 지금 이 길어서 안에가 안 들어가거든요. 그래서 그냥 경첩 자체를 지금 풀고 있습니다.
나중에 이거 경첩은 경첩대로 또 따로 모아셔가지고 파셔도 됩니다. 파셔도 되고. 스티로폴 가져갈게요. 스티로폴. 이게 문이 조금 좁습니다. 좁아서 이게 몇 개씩만 이렇게 가져갈게요. 그래서 연구를 하다가 이 끈을 하나 달고 가려고요. 그러니까 뭐 아까 길다. 굉장히 기네. 이렇게 해서 끈으로 이렇게 들고 가려고요. 센터가 맞나? 무게는 없습니다. 이렇게. 이거는 문틀 다 뺀 겁니다. 먼저 뺀 겁니다. 무엇이 있으니까 주의하셔야 됩니다. 옆에 놓지 말고 위쪽에 위에 발에 놓은 게
너 공개라고?
길이로. 이거 딴 거 놔야 되거든. 이 문 갑니다. 이제 문이 있던 거라서 문에 가고. 아, 또 무겁다 이거. 요거도 가고요. 다루끼는 나중에 묶어가지고 요번 한 차 버리고 나서 두 번째 버릴 때 같이 버리도록 할게요. 그래 줄하고 다 가져왔습니다. 이렇게 묶어가지고. 이 실기가 이게 3층이라서 실기가 좀 그렇거든요. 그래서 일단은 그렇게 가도록 할게요. 일단 차로 갑시다. 예, 일단 첫 번째 이렇게 마지막 겁니다. 예, 첫 번째 차. 그 다음에 싱크하고가 지금 반차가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실었습니다. 근데 공간은 조금 남았는데 이만큼 이렇게 실었어요. 이렇게 싣고 이제 폐기물장에 갔다 올 겁니다. 예, 그 다음에 두 번째 차 이제 싣겠죠. 지금 또 간판 거치대를 지금 설치해서 그거도 이제 영상을 조금 담을 겁니다. 예, 이제 지금 폐기물 처리 몇 번째인지 모르겠습니다. 예, 일단 이상입니다.